안녕하세요. 클래식 필라테스 강사 박서은입니다. 조세 필라테스가 처음 만들었던 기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잡이와 스트랩 그리고 문박스까지 세 가지가 더 더해져서 클래식 필라테스 동작을 하기에 조금 더 편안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세 필라테스가 만들었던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전통 방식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거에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시퀀스, 동작 횟수, 그리고 순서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다 나만의 루틴을 완성하는 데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홈필라테스가 이제 붐이 온 게 코로나 때문이잖아요. 이제 필라테스 강사로서 이제 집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필라테스 매트가 너무 필요한 거예요. 클래식 매트는 왜 우리나라엔 없을까? 그래서 한국에 있는 걸 찾아보다가 제가 건형의 이제 광고를 보고 혹시나 몰라서 클래식 매트를 혹시 제작하실 계획이 있으시냐라고 제가 직접 이렇게 문의를 드렸는데 저랑 같이 피드백을 이제 통해서 이제 진심과 정성을 다해 진짜 만들어 주셨어요. 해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백만 원이 훌쩍이 넘는 가격의 매트예요. 근데 이렇게 국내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정말 퀄리티가 너무 좋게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쁜 세이지 컬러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정말 특별한 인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필라테스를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한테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특히 관절이 약하시거나 허리가 타이트하신 분들, 그리고 필라테스를 집에서도 연습하시고 싶은 분들한테는 이 매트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인테리어에는 정말 잘 어울려요. 저희 집에도 있었는데 너무나도 잘 어울렸고요. 가구 색깔마다 튀는 색깔이 없어서 더 잘 어울려졌던 것 같아요. 이게 폴딩으로도 접혀지니까 보관하기에도 되게 쉬우시고요. 가구들과 잘 어울리는 세이지 컬러라서 너무나도 좋았어요. 앞으로도 클래식 매트를 통해서 제가 다양한 동작들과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는 나만의 루틴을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저희 박서은 강사의 클래식 필라테스 동작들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건형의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